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 오늘 목요일이죠. 오후 다섯 시 구 분입니다. 다섯 시 구 분 곱버스. 자, 삼천육백칠십오 원. 예, 감사합니다. 할 얘기 없어요. 또 벗어났잖아요. 홀딩의 영역이다. 다른 건 볼 필요도 없죠. 월봉이 이미 홀딩 영역으로 들어갔으니까 그냥 다 홀딩이에요. 아래꼬리 많이 감았습니다. 어제 그래도 이거 손절하세요 하지 말고, 하지 않고, 그죠? 보유해보세요 그랬던 게 다행이에요. 이거 저가 깼으니까 이거 손절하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했다가, 예, 손절했는데 이렇게 올라갔으면 욕먹는 건데 다행히, 그죠? 주봉 매수자는 그냥 버텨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아래 꼬리를 감아줬으니까, 아, 일단 면피는 한 것 같습니다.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근데 조금 더 감아야 돼요. 조금 더 감아야 됩니다. 하단선이 아직은 마음에 안 들어요. 이게 더 파고 들어야 돼요. 예, 더 파고 들어야 됩니다. 안쪽으로 더 깊게 들어가야, 예, 올라가기 좋아요. 아, 일봉도 현재를 봐야죠. 일봉 보시면 아침에 사지 말라고 했잖아요. 예, 올라간 건 좀 토해냈어요. <laughs> 이게 문제예요. 이게 상단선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게 올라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이런 날은 홀딩만 하지, 예, 매수 들어갔다가 개고생할 수 있다 이거죠. 음. 좋습니다. 결과는 위가 열렸어요. 이제 위로 가면 갈 수 있어요. 예, 미국 증시가 내리길 기도하세요. 예, 이거 위로 가면 갈 수 있습니다. 이게 막는 게 없어요. 예. 주봉도 지금, 그죠? 상단선이 어디 있냐? 주봉 상단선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음, 삼천팔백 원대 있어. 그러면 백 원도 더 올릴 수 있어요. 백 원도. 미국 증시만 잘 내려주면, 예, 내일 이게 양봉으로 바뀌었다. 아, 그러면은 연, 월말이 생각보다는 해피할 수도 있습니다. 자, 타이거. 음, 똑같아요. 뭐 할 얘기 없습니다. 벗어났어요. 이제 보유 영역으로 다시 들어갔어요. 매수가는 안 주고, 예. 주봉은 이제 매수가에서 이제 벗어났죠. 예. 요거, 요거 빨간 거, 파란 거, 요 아래가 좋은 자리인데 벗어났으니까 일단 홀딩 영역이다. 재수 좋으면 내일 여기까지 노릴 수 있다. 사천십오 원. 예. 사천십오 원이죠. 여기까지 가지면 뭐 해피하겠지만 그건 이제 바램이고요. 예. 바램이죠. 올라가면 좋습니다. 하단선이 올라오긴 했는데, 했는데, 아, 이게 저가로부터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건 좀 불안해. 더 올라야 돼요. 예, 다음 주에 상승할 생각이 있으면 더 올라야 됩니다. 내일. 이렇게만 아시고.
그 다음에 음, 일봉은 예, 상단선에 막혀서 윗꼬리 양봉을 그렸는데 굉장히 잘한 거예요. 이 정도 수준에서 윗꼬리 양봉을 그렸다는 것 자체가 잘한 겁니다. 위가 열렸어요. 매수는 못하지만 이제 위로 올라가는 걸 막지도 않는다는 거죠. 자, 오늘, 오늘 개인이 삼천구백구십육억 샀고 외국인이 삼십구억 팔았고 기관이 사천구십사억 매도하면서 일단은 음, 개인의 매도세가 줄었어요. 칠천억대에서 삼천사백삼십칠억. 하루치 남았어요. 하루치. 오늘과, 오늘과 같이 개인이 현물 매수하면 매도로 돕니다. 그쵸? 아니죠. 매수로 도는 거죠. 오늘과 같이 개인이 현물을 매수하면 누적으로 매도분이 매수로 돌아요. 그러면 월봉이 음봉으로 턴할 수 있어요. 음봉으로 턴할 수 있는 거죠. 개인이 현물을 사면 내려도 되는 거니까. 선물은 십구억 사서 뭐 별 차이가 없습니다. 지금 백억대니까 큰 의미는 없다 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개인이 곱버스를 삼백삼십이억, 네, 삼백삼십이억을 매도했습니다. 좋죠. 개인이 팔면 좋아요. 예, 개인이 계속 곱버스를 팔아야 됩니다. 그래야 잘 가요. 개인이, 개인이 곱버스 사고 그러면 피곤해요. 지금 개인이 얼마 들고 있냐? 천억. 천백오십 보시면, 예, 천백오십구억 들고 있습니다. 삼 위. 이번 달 삼 위예요. 그러니까 안 좋은 거죠. 개인이 세 번째로 좋아하는 주식이라는 거니까 사 위, 사 위. 안 좋은 겁니다. 거의 뭐, 음, 기아랑 동급이에요. 기아, 현대차. 그러니까 자동차랑 동급일 정도로 안 좋은 주식입니다. 예. 근데 요거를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걸 길게, 음, 올해의 시작부터 보면 없어요. 그죠? 레버리지가 있지. 레버리지가 있고 곱버스는 여기 있어요. 일조 천억. 예. 그러니까 지금 천백억을 개인이 사고 있다고 해서 아 이거 곱버스 안 좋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올해로 보세요. 올해로 보면 아직도 일조 천억 원을 매도하고 있습니다. 이게 시총이 이조 이천억 정도 되나요? 볼까요? 곱버스의 시총이 이조 이천억 보겠습니다. 예, 이조 삼천오백이억 원인데 그 중에 일조 천억 원을 매도했다라는 거는 거의 절반 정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음, 오십 퍼센트 정도를 매도했다는 거죠. 네. 그것도 지금보다 훨씬 쌀 때, 예. 시총이 이 조, 이조일 때 오십 퍼센트를 갖다 내다 판 거니까, 예, 많이 팔았어요. 많이. 그러니까, 음, 언제든 이게 개인이 곱버스를 매도만 해준다면 누적으로 봤을 때는 여전히 괜찮은 상태다. 하지만 이제 단기적으로는 계속 사고 있으니까 꼴보기 싫은 거죠. 예, 하지만 예, 아직은 기대치가 사라질 정도의, 어, 매수세가 나오는 건 아니니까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내일 주봉이 위, 아래 꼬리를 얼마나 그리는지 보시고 양봉 내면 만세요. 양봉 내면 만세입니다. 음, 하지만 매수는 못해요. 이미, 어, 월봉이 볼린저 밴드 이십 상단선을 벗어났기 때문에 지금은 또 홀딩 영역입니다. 그래서 계속 홀딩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 오후 잘 보내세요.